아니 그냥 나도 졸려라고 하면 되잖아.
녹화 시작했어요? 녹화 시작했어요?
뭐라고?
나 신거 싫어하잖아.
아니에요.
아, 나 신고 못했잖아.
녹화했네요.
어쩌라고요?
어, 녹화 눌렀어. 어.
난 신거 좋아하는데.
어, 어.
선생님, 아직까지 학원 학교에 적응 못했어요.
와, 진짜 너무 어렵다.
너무 졸려요.
학교에?
격리에 적응됐어요.
어?
아. 아.
야, 오늘 학원에서 수업 수업 중에 거의 두 번째인데?
자. 자, <clears throat> 보자. 어. 상원아, 거기 어, 좀 이따 올 때 문 좀, 어, 문 좀 열어줘. 어. 어. 자, <clears throat> 어, 보자. 들어가, 진짜야.
안녕.
야, 해봐, 이거.
유전자,
유전자,
발전.
발달,
발달, 학습, 어.
학습.
알았어.
학습은 기여하다.
뭐든
<clears throat> 어, 이 모든 것이
기여한다.
기여한다.
그 발전
유전자.
<clears throat> 어.
과정에.
<clears throat> 어, 어떤 과정, 음.
내 도덕적 인간이 되는 과정.
어, <clears throat> 그, 어, <clears throat> 과정에, 어, 이렇게 한다. 라는 거죠. 음. <clears throat> 음, genes development. 어, 유전자. 어, 자, 이거, 어, genes. 자, 유전자가 뭘 나타내죠? 이게 오 번 기준으로.
삼천
어, 똑같이 이제 genes죠.
예.
선천적인 거. 그 다음에, 그러니까 유전자도 그렇고, 뭔가 이제 발달하는
진?
맞아요.
중간 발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 학습. 야, 여기 학습이 나타내는 게 뭐야?
후천.
후천적.
Environment.
후천성이죠. Environment.
예, 예.
그치? 그러니까 선천적인 거 플러스 후천적인 거 다가 <clears throat> contribute to까지죠.
아, 목말라.
음, 기여하죠. 어. <clears throat> 자, 어, 도덕성, 어, 도덕성을 갖는 거에 기여한다. 맞죠?
네.
같은 말이지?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이렇게. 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어, 어, 자, 다음 거. 뭐죠?
어, 하워,
하지만
<clears throat> 어, however, 그러나,
하워드.
아, 이거 근데
아,
그거 아니,
뭐라고?
아니.
얘가 아니라고? 어. 자, 그러나 나오면 중요하죠. 뭐예요?
그러나
그 natural
그러나 뭐?
그러나?
아주
<clears throat> Interaction.
아,
아, 뭐예요?
그 자, 그
예?
태초 태초 뭐 태초
고정.
Nature and nurture.
그 천성과
자연육 양육.
이 nature versus nurture 요 개념은 어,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천성.
그러니까 어, 모의고사랑 수능 있죠.
네.
거기서 어, nature냐 nurture냐, 그러니까 선천적인 거냐 후천적인 거냐 그 소재로 지문이 꽤 많이 나왔거든.
음.
알았어?
음.
그래서 nature랑 nurture는 좀 알아둬. 어.
음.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뭐라고? 이 nature가 천성이라 나오죠.
저,
그래서
천성. 그러니까 선천적인 거지.
저 얘기하면서 찬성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그래서 선천적인 것과 이 nurture가 원래 뭐죠?
양육.
양육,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선천적인 거, 얘는 후천적인 거.
음.
그거야. 그 사이에 <clears throat> 뭐?
상호작용은
상호작용. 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어, 그래요.
음.
어. 여기서 이제 선천적인 거 후천적인 거 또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상호작용이니까 이 밑에 interplay 나온 거죠. <clears throat> 는 뭐다?
열 시 반에 끝나?
매우 복잡하다.
그러나 highly complex, 허천하게
열심히 열심히.
아닌 것
복잡하다는 거죠.
뭐요?
아, 엄청
헛 뭐요? 헛 네?
허천나게.
허, 허터.
허벌나게?
아, 허벌, 허벌나게는 좀 좋은 말 아니니까 허, 어, 허천나게.
허천나게?
쌤,
뭐야 이건 무슨 사투리를 배운 거야?
어, 왜?
천나게
저희 삼십 분에 끝나요?
아니.
눈치 그냥.
삼십 분 아니에요?
대략 한,
열 시?
삼십 분 아니에요? 두 시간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잘 봐. 어,
뭘 봐요?
잘 봐. <clears throat> 어, 지금 어,
시간이 너무 많이.
어. 원래는 내가 너희들 몇 시- 그러니까 고일도 마찬가지 두 시간 이하 해야 돼. 너희도 두 시간 원래 했었잖아, 그지? 근데 그렇게 해서 해서 내가 여덟 시부터 하면 여덟 시부터 열 시, 열 시부터 열두 시 두 시간 나오잖아. 나오지?
네.
근데 그때 이제 얘기하면서 어, 뭐 다른 학생들 뭐 뭐 뭐 얘기하면서 시간이 지금 여덟 시, 최, 니들이 올 수 있는 시간이 여덟 시 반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서 시간이 그게 된 거야, 지금. 근데 이제 학원 입장에서는 아니면 내가 그냥 예를 들어서 여덟 시에 시작을 하면서 만약에 그걸 영상으로 그걸 매번 하면은 좀 그것도 약간 좀, 어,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그 시간 나눠진 게 열 시 십오 분이 된 거야.
여기 여기 빨리 해요.
오케이?
아, 그럼 십오 분까지.
열 시 십오 분까지.
아, 아,
근데 하다가 혹시 뭐 나중에 더 부족하거나 그거 하는 거는 뭐 알잖아. 어차피 그 기간 내에 그 내신 준비하고 할 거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됐, 된 거야, 지금 상황이.
네.
알겠어?
네.
오케이? 응. 아무튼 어, 매우 <clears throat> 그 복잡하다. 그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리고
개발적 생물학.
제발요.
어, 개발 아니죠. 발달.
발, 개발이 발달 아니에요?
어, 발달.
발달생물학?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개발 생물학이라고는 안 하니까 어, 발달 생물학자들은 뭐야?
아, 네, 네.
아,
단, 아,
Are only just 어, 뭐 하고 있다?
아, 다, 단지
단지
어, 이제 막
이제 막
이제 막
이거 하기 시작하는 거지.
시작한
어, 뭐죠? Grasp.
붙잡다,
여기서 grasp 뭐야?
grasp,
꽉 움켜쥐다,
여기서는 이해하다.
이해하다.
grasp.
어, 어.
이해하다.
<clears throat> 원래는 꽉 움켜쥐다로 나오죠. 근데 그게 딱 뭔가 움켜쥘 수 있는 건 딱 이해한다는 거라고 할 수 있지.
네.
내가 뭔가 잡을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야 이해하기 시작한 거야. 뭐를?
얼마나 복잡한지만을.
그게 얼마나 복잡한
그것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어, 아무튼 엄청 복잡하다는 걸 이제 조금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거지.
이, 이게 T
아, 한마디로 뭐야? 이게 복잡하다는 거지.
이게 티에스네.
맞아요.
네?
이 문장이 topic sentence예요.
우와. 우와. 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 문장.
이 문장이 topic이에요, topic.
However, Moscow 정색
<clears throat> 어, 다 나왔잖아, 이제.
네.
그치? 응.
그 이 문제 외워야 돼요?
이 문장 외워야 되냐고요? 어, 아니요.
네.
서술형으로 내기엔 조금 약해요. <clears throat> 어, 여기 highly 나왔죠?
네.
이거 highly 자리에 high 쓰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이거 매우죠. 어. <clears throat> high 안 되고. 음. 어, 이게 연락 복잡해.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막 하고 있다. <clears throat> Just <clears throat> 음, 얼마나 그거 한지. 어, how complex it is. <clears throat> 어, 네, 이제서야 이제 이해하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how 있잖아. How 뒤에는 항상 항상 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음.
양보.
여기서 형용사 썼죠. complex. 그 이유는 여기 뒤에 동사. 원래 이, 이 형용사 부사는 원래 이 동사 뒤에 있던 얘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비동사 이 형식이고 얘가 보어자이기 때문에 형용사지.
음, 그럼 부사일
응.
네,
때는요?
부사 쓰면 안 되죠.
아니, 만약에 부사로 나오면
그럼 여기다 ly 쓰겠지.
그럼 뒤에 문장이 어떻게 돼요?
여기 만약에 부사를 쓰면 그럼 여기는 일반 동사가 나오겠죠.
네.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어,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음. 음, <clears throat> 어, 자, 그치? 복잡한 걸 얘기하니까 그러나 했고, 어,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제 계속 똑같은 걸 설명해요. <clears throat> 어, 뭐죠? <clears throat> 어, 해봐.
없이, 없이
맥락, 맥락 없이
어, 뭐 없이.
그 context
제공된 맥락 제공되는.
<clears throat> 어, the context. 음.
맥락.
어, 맥락. <clears throat> 어떤 큰 흐름. 어, 근데, <clears throat> 어, 이거죠?
세포로 나눠서?
네?
어,
Divide.
Divide는 어디서 나온 거야? 아, 그러네. Provide.
어, 제공되는 거죠.
네.
자, 뭐, 뭐에 의해서?
세포,
세포,
세포와
세포, 유기체,
기관,
유기체
유기체,
사회,
소셜
사회,
그리고 문화.
그리고
그리고 문화에 의해서 제공되는
제공된 맥락
맥락
그런
없이.
없이.
맥락 없이는 이라는 거죠.
네.
아, 이해할 수 없다.
어, 야, 이거 세포랑 유기체가 나타내는 거 뭐죠?
선천적.
선천적인 거지.
네.
그리고 얘는 이거 두 개는 후천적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없으면 뭐다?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는
inert
어,
비활성화다.
비활성화.
어, 비활성화돼 있는 것이다.
된다.
필요 없다.
어.
뭐
어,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을 어, 좀 이해하기가 힘들다. 어, 디엔에이가 어, 그러니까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 어, 라는 거죠. 어, inert. 음. 음, <clears throat> 자, 그래요. 자, 같은 말이고. 자, 다음.
누구든
어,
이거는
모든
어, anyone.
말하,
어,
이
뭐
어, anyone who.
말하는
<clears throat> 자, 말하죠. 자, 뭐라고?
사람들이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음,
유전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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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된
체계화되어 있다고
어, 프로그램 되어 있다.
프로그램
근데 뭐 되도록?
도덕적으로
도덕적이 되도록.
말하는 사람이
사람들은 원래 선천적으로 돼 있어 라고 어, 말하는 사람들은 뭐다?
가진다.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oversimplify
An oversimplified view.
어, 뭐
어, 어, 음.
지나치게 단순화된
어, 지나치게
아, 단순화된
단순한
단순화된
그 시야 관점
관점. 근데 뭐 어떤?
어, 어떻게 유전자가 작동하는지.
어떻게 유전자가 어, 작동하는지. <clears throat> 그죠? 어, 그거에 대한 너무 이러한 걸 갖고 있다.
네.
하는 거지. 응. 어, <clears throat> 야, 이게 무슨 말이지? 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지?
그 선천적으로
선천적인
도덕성이 선천적이라고 주장한다는 거야.
선천적이다.
무슨 말이야, 지금?
항상
후천성을 뺀 거지, 지금.
네.
네.
그런 사람들이 뭐야? 너무 단순화되어 있다라는 거지. 어. 왜? 하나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단순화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죠? 음. 그러한 <clears throat> 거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오케이? 음. 음. <clears throat> 아, 음, 이 문장 어때? 방금 했던 문장 외우는 거 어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닌 것 같아?
여기도 서술형 나와요?
어.
어허, 네.
아,
부교재에서도 서술형 나옵니다. 한, 하나인가 나올 거야.
근데 근데 앞
부교재가 총 네 문제 나올 거예요. 거기서 서술형 하나는 냈어요.
하나요?
근데
어.
그럼 저는 안 해요.
하나면 그냥
어?
저는 안 해요, 오늘.
안 외운다고?
하나를 할 거면
어, 왜?
예?
왜?
안 해요.
왜?
근데 부교재에서는 소설형 나와요?
아, 부교재에서 외울 그거는 안 외운다고?
아, 예. 여기서 네.
아, 알았어요.
네.
어. 뭐라고?
근데 그 앞에 거는 왜 근데 다 떼면서 여기부터 해요?
주제니까.
아, 작년에 여기부터 했다고.
아, 연기.
그 앞에는 뭐 할 게 없어. 그 씨발 뭐,
그러면 뭐
어.
뭐 긴데 아니.
뭐 듣기 하다가 어 그렇네요.
어.
아, 쌤 듣기 이걸로 하면 안 돼요?
니 알아서 하세요.
싫어요.
<laughs>
찐따 새끼. 자, anyone who 이렇게 꾸며주고, 뭐 anyone has.
이게 사십 퍼센트야.
사십 퍼센트라고?
이거는 조금 약간 살짝 쉬워 보이긴 하지.
네?
그지? 이건 좀 쉬워 보이긴 하지.
뭐가요?
이 문장.
뭐
아, 네네.
그러면은 안 해, 안 해본다.
어, 좀 쉬워 보이긴 하지. 잠깐만.
내거 틀리는 게 인지상정. 이 아니
뭐라고? <clears throat> 자, 다음 거.
유전자와
유전자와
유전자 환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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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향을
서로 이제 상호작용하죠.
상호작용하다.
상호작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어, 이게 좀 이 새끼들 찐따잖아.
네.
찐따니까는 어, 얘네들이 서로 상호작용해야 된다를 얘기하고 있지.
네. 아,
어. <clears throat> 아무튼 어, 얘네들은 해. 어떠한 방식으로.
방식으로.
아, 근데 요 문장은 좀 외워야 돼요.
아하.
요 문장은 중요해.
그쵸.
요 문장 있지? 요 문장은 좀 가자. 서술형 아니면 어법 무조건. 음. 자, <clears throat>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
어, <clears throat> make it 나오고 to 저기 나왔지. 이거 뭐죠? 이 가목적어죠.
아, 가목적어였어요? 아,
이거 가목적어잖아. 가목적어니까는 서술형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nonsensical이 오씨고 여기 to think 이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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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음. 어?
어, 예. 헷갈렸다. 이 새끼가 진목적어. 그래서 어, to 이하 얘를 다 여기 가목적어에 집어넣어서 해석해야지. 그래서 이거 <clears throat> 음.
아,
어, 자, 이거 해봐.
만드는 것이
상호간에 어, make it non, nonsensical 뭐죠?
너 적어놓은 거 뭐였어?
그 둔감한
무의미한.
무의미한 뭐 터무니없게.
무의미한 무의미한
그러니까 to 이하하는 것이 터무니없게. 자, 뭐죠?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거야? 뭐라고?
뭐를 과정.
그 과정.
The process가 주어죠. 어, moral development.
도덕적 발전.
어, 여기까지인가요?
and or
어. 어, 자, 과정. 뭐, 뭐, 뭐해?
네.
도덕적 발달. 네, 뭐해?
아이들의
아이들.
아이들 또는
아무 의
음.
어? 주어.
다른
저것도 주어 아니에요?
잠깐만.
발전 과정.
왜?
Children 아이들의
어, 잠깐만.
아가들.
도- 도덕적 발전의 과정을 생각하는 것을 무시 유학이라 해야 되나 저걸? 그러면
아이들의 도덕적 발달 과정 또는 다른 어떤 발달 과정이 어, 이거 잠깐만. 어, 이거 요렇게 되겠다. 요렇게 되고 어, 또는 이거 지우자. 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clears throat> 도덕적 발달에서의 그 과정 또는 맞아요. Any 그 어떤 다른 도덕적 과정. 얘 주어. 주어가 이제 두 개 나오는 거야. 자, 아무튼 어떤 이런 과정이, 도덕 발달 과정이 <clears throat> 뭐예요? Can be discussed.
논의된다.
<clears throat> 어, 예, 토의될 수 있다. 근데 in terms of
뭐예요?
뭐뭐라는 관점에서.
네.
어떤 관점에서?
네이처.
Natural versus nature.
여기서 versus가 이렇게 이탈릭 처리됐죠?
왜, 왜 그런 거죠?
versus가 이제 싸운다는 거잖아.
Vs
브이에스죠. 이거 뭐야?
Natural 대 nature.
선천적인 거하고 후천적인 거하고 싸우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아니라 그랬잖아. 둘 다 들어가야 된댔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필자는 이렇게 말하는 게 뭐라고? 말이 안 된다고.
무의미한.
아,
이해됐지? 그래서 여기 that 열린 게 여기 닫히고 그 다음에 저기 여기 닫히고 이게 다 to부정사에 들어가는 거야. 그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는 어, 것을 터무니없는 걸로 만드는 방식으로.
응?
<clears throat> 자, 다시 할게. 이 도덕적 발달 과정 있지.
네.
이게 어떤 관점에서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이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천천히
Nature versus nurture가 아니라고. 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쩐다고? 터무니없다고 했잖아. 상황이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게를 말이 안 되는 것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뭐라고? 선천적인과 후천적은 서로 이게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지. 상호작용한다는 거야. 됐어?
아, 지금 그 저 방식이 저거에 상호작용한다 하게 한다고요?
그렇지. 이러한 방식으로.
아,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됐다 라는 방식으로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지. 알았어?
네.
<clears throat> 다음.
음,
그래.
야, 이 생물학자들, 응,
발달 생물학자는
이,
이제 알아.
음,
<clears throat> 뭐라고?
아, 어, 네. 이것이
그것이
정말
정말
것이
<clears throat> 정말로 어, 둘 다.
보스다.
둘 다
둘 다라는 것을 그리고
어, 아니면
아니면
뭐를 통해서?
선천
천천
너처를 통한 선천을
후천을 통한 선천적인 거.
아 후천
아,
어.
것을 안다.
아,
그러니까 nature랑 nurture 둘 다이거나 아니면 어, 그 이 through는 전치사니까 이렇게 묶여야 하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그치? 양육을 통한 후천성을 통한 선천성이야. 어쨌거나 둘 다라는 거야. 맞아? 어. 자, <clears throat> 그야 뭐죠?
아, 완성된.
이,
어, complete <clears throat> 뭐 어, 완성된 완벽한 어.
이성된 과학적
완벽한,
과학적 설명.
설명,
과학적 설명. 어. 근데 뭐
도덕,
도덕
적
도덕,
evolution,
진화와 발전.
<clears throat> 어, 어, 아, 발전.
진화, evolution, 진화,
인간 종성.
인간 종들 사이에서 어떤 도덕성과 관련된 것에 완전 완벽한 과학적 설명이 은 뭐다?
진화. Very
졸라
매우,
long.
멀다.
오래 걸렸다.
네.
어? 아, 아니, 아직도 멀다.
오래 걸렸다. 아직도 멀었다.
아직 모르.
어.
이제 이해하고 있다 했잖아요.
이제 이해하고 있다고 했잖아. 그래서 뭐예요?
오 번,
아, 이- 아직도 멀다는 건 뭐야?
그래서
아직도 복잡하다는 거지. 이해됐어?
네.
이렇게 돼 있는 게 바로 수능 문제예요. 딱 하나를 얘기하는데 하나를 여, 여러 개로 표현하자. 근데 그게 뭘 하나를 나타낸다. 알았어? 그래서 요 오 번 안에 다 들어가야 돼. 됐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
아, 지금 뭐 하고
야, 됐고. 야, 내일 있지?
뭐 바꾸다고?
네.
내일 이어서 이거 한다.
네.
야, 이거 갖고 와라.
그럼 내일까지 뭐 해와요?
내일까지? 내일까지? 뭐 해올래?
원래 애초에 오늘 숙제할 때 내일 뭐 그래.
아, 맞다. 내일 거까지 하자.
어, 그러네.
근데 근데 넌
오.
몰랐당.
근데 넌 안 했으면 해야지.
아, 일단 다 했어.
내일 숙제가 뭐였는지.
오. 여기 근데
그래서 야, 예습 안 됐으면 예습 한,
어, 쌤 이거 꺼요?
어, 아니, 잠깐만.
쌤 이거 할까요?
예습을 어, 그래. 그 네 개 있지? 내가 얘기한 거, 그 이십일의 첫 번째 거, 예제 일 번 거기까지.
네 개?
어. 거기까지 혹시 안 돼 있으면 어, 좀 해와.
네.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어.
아이고. 아? 이거 끄라는 건가?
아이고.
꺼진 거 아니야?
꺼졌는데?
어, 뭐야.
꺼지라고?
그래.
어?
어제부터 갔어. 어제부터 학교? 아이고. 잠깐만.
안녕히 안녕히 계십 안녕히 계십시오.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네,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쌤, 저도 아슬아슬한데.